오늘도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고 왔어요. 그저 평범한 학교처럼 보였던 곳이 사실은 끔찍한 비밀을 숨기고 있었다면 믿어지시나요? 맛있는 쉐이크를 매일 먹고 살아요. 이 말만 들으면 정말 행복한 학교처럼 느껴지죠. 천사학교라 불리던 이곳은 장애 아동들을 보호하고 돌보는 이상적인 시설로 유명했어요. 천구백사십칠 년 미국 스태튼 아일랜드에 세워진 윌로우브룩 스테이트 스쿨 이야기입니다. 처음엔 모두가 이 학교를 찬양했어요. 부모들은 우리 아이가 세상의 편견에서 벗어나 또래 친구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게 되었어요 라며 안도했죠. 시설 내부는 깨끗하고 간식도 정말 잘 나온다고 소문이 났습니다. 아이들은 매일 맛있는 쉐이크를 먹으면서 행복해 보였고요. 학교의 의사들과 자원봉사자들은 헌신적이었고 아이들을 치료하고 교육하고 직업기술까지 가르쳐 준다고 했어요. 이런 천사 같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니 누가 의심이나 했겠어요? 이곳은 주님께서 보내주신 천사들의 학교. 아이들과 학부모들은 정말 그렇게 믿었어요. 그런데 말이죠. 지금 이야기하려는 이 학교는 단순히 좋은 학교가 아니었어요. 겉으로 보기엔 완벽했지만 그 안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어둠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건의 시작은 어느 날 갑자기 학교의 상원 의원이 들이닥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미국의 로버트 케네디 상원 의원이었어요. 천구백육십오 년 케네디 의원은 정부 복지시설들을 시찰 중이었어요. 그런데 예고에도 없던 그의 방문 소식에 윌로우브룩 스쿨 측은 크게 당황했죠. 케네디 가문은 그 당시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집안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 인물이 갑자기 학교를 방문한다고 하니 현장은 완전히 혼란에 빠졌어요. 그런데 케네디 의원, 왜 이 학교를 찾았을까요? 그는 이곳이 단순한 복지시설이 아니라 장애 아동들을 위한 천국 같은 학교라는 소문을 확인하고 싶었다고 해요. 그런데 학교 측의 반응이 이상했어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라며 극구 말리는 직원들. 왜 이렇게까지 당황했을까요? 이 모습을 본 케네디 의원은 뭔가 숨기는 게 있다는 생각에 바로 학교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순간 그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냄새가 코를 찌르더군요. 들어가자마자 숨을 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밀려오는 매캐한 악취. 교실이라고 불리는 공간은 말 그대로 쓰레기장 같았어요. 그 안에는요, 아이들이 거의 헐벗은 채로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습니다. 옷도 제대로 입지 못한 아이들, 그들의 몸은 오물로 범벅이었고 얼굴에는 씻지 않은 흔적이 가득했죠. 어떤 아이들은 다리도 제대로 펴지 못한 채 구석에서 신음하고 있었어요. 케네디 의원은 그 광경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이곳은 학교가 아닙니다. 동물 우리보다 열악한 환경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며 분노를 참지 못했죠. 그 당시 학교의 정원은 사천 명이었지만 실제로는 육천 명이 넘는 아이들이 수용돼 있었습니다. 그 결과는 전문 인력도 부족하고 아이들은 방치된 채 살아가고 있었어요. 이곳은 그저 아이들을 더 이상 세상에 내보이지 않기 위해 가둬놓은 장소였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아이들이 구타의 흔적이 선명한 채로 비명을 지르고 제대로 먹지도 씻지도 못한 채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다면요. 그런데 이 모든 일이 당시 정부의 대표 복지시설이라 불리던 곳에서 벌어졌다는 사실. 케네디 의원은 그 자리에서 결심했습니다. 이 끔찍한 참상을 세상에 알리겠다고요. 그가 남긴 기록이 아니었다면 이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는지 아무도 몰랐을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학교엔 더 끔찍한 비밀이 숨어 있었죠. 여러분, 아이들을 위해 무료 예방접종을 해주는 의사가 있다면 얼마나 고마울까요? 윌로우브룩 스쿨의 학부모들도 그런 마음으로 크루그먼 박사에게 감사했어요. 그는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간염 예방접종을 학교 입학 조건으로 제시했고 모두가 그의 제안을 받아들였죠. 그런데 여기엔 정말 소름 끼치는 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가 준비한 건 단순한 예방접종이 아니었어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끔찍한 인체 실험이었습니다. 크루그먼 박사와 그 팀은 정부의 허가를 받고 이 학교에 들어왔어요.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간염 백신 개발을 위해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는 것이었죠. 처음에는 간염에 걸린 아이들의 배설물을 다른 아이들이 마시는 쉐이크에 몰래 섞었어요. 정말 믿기 힘드시겠지만 그걸 아이들에게 아무런 설명 없이 먹였습니다. 이유는 그들이 궁금했던 건 간염 바이러스가 어떻게 전파되는지 였거든요. 하지만 그걸로는 충분하지 않았어요. 결국 크루그먼 박사는 직접 간염 바이러스를 주사하기 시작했어요. 멀쩡했던 아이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하는 황달 증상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아파하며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면서도 그는 이를 데이터라고 부르며 기록했어요. 더 놀라운 사실은 아이들이 매일 먹던 쉐이크에 있었어요. 그 쉐이크에는 단순히 간염 바이러스뿐 아니라 다른 질병을 전파하기 위한 물질도 포함돼 있었어요. 그야말로 아이들을 실험용 쥐로 삼은 거죠. 결국 처음 간염 바이러스에 감염된 아이들은 십 퍼센트 정도였지만 이런 끔찍한 실험이 반복되면서 학교 아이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간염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이런 일은 단순히 크루그먼 박사 한 사람의 소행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든 실험은 미국 공중보건국과 군연구소가 주도했어요. 그들은 전쟁에서 사용할 생화학 무기에 대한 대비책을 연구하고 있었고 사회적으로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사람들, 즉 장애 아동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아이들의 고통스러운 비명과 울음은 그들에겐 단지 연구 데이터일 뿐이었어요. 맛있는 쉐이크를 매일 먹고 살아요. 이제 이 말이 얼마나 소름 끼치는지 아시겠죠? 아이들이 좋아하던 그 쉐이크가 사실은 그들의 건강을 해치는 독약이었죠. 이 끔찍한 실험은 무려 십사 년간 지속되었습니다. 아무도 몰랐고 아무도 막지 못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안전해 보였던 학교가 사실은 실험실이었다는 충격적인 진실. 윌로우브룩 스쿨은 세상에서 가장 취약한 아이들이 보내졌던 감옥 같은 곳이었어요. 여기서 아이들은 단순히 학대받는 수준을 넘어 생존 자체가 고문이었습니다. 육천 명이 한꺼번에 몰린 학교. 그 공간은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끔찍했어요. 아이들은 침대가 없어 바닥에 대소변과 함께 누워야 했고 씻을 물조차 없어서 몸은 오물로 뒤덮인 채 생활했죠. 문을 열자마자 코를 찌르는 악취가 들어왔어요. 윌로우브룩 스쿨을 방문했던 사람들의 공통된 증언입니다. 아이들은 영양실조에 시달렸고 제대로 먹지도 못해 피부는 뼈에 달라붙을 정도로 말라갔어요. 더 끔찍한 건 이곳의 직원들이 아이들을 학대했다는 사실이죠. 스트레스를 받은 직원들은 아이들에게 욕설과 폭력을 퍼부으며 분풀이를 했어요. 성적인 학대도 빈번했습니다. 어른들의 장난감처럼 여겨졌던 아이들, 누구도 그들을 지켜주지 않았어요. 이 모든 고통 속에서 많은 아이들이 사라졌습니다. 죽음을 맞이했지만 그들의 존재조차 잊혀졌어요. 아무도 어디에 묻혔는지, 왜 죽었는지 묻지 않았습니다. 단지 기록에서 이름이 사라졌을 뿐이에요. 아이들이 그곳에서 사라지는 건 너무 흔한 일이었어요. 직원들조차 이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십사 년 동안 그 누구도 이 지옥 같은 학교를 들여다보지 않았고 아이들의 울부짖음은 세상 밖으로 새어나오지 못했죠. 윌로우브룩 스쿨은 그야말로 살아있는 지옥이었습니다. 윌로우브룩 스쿨의 충격적인 실상이 세상에 드러나게 된 데에는 한 기자의 집요한 의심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더블유에이비씨 티비의 기자 제랄드 리베라이었어요. 모든 건 천구백육십오 년 로버트 케네디 상원의원이 학교를 방문한 뒤 지옥 같은 환경을 폭로하며 학교 폐쇄를 요구했을 때 시작됐어요. 이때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죠. 정부는 케네디 의원의 고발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폐쇄하기는커녕 개선 약속만 내놓은 채 그대로 놔뒀어요. 리베라는 바로 이 부분에서 의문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어째서 상원 의원이 나섰는데도 학교는 아무런 처벌 없이 운영되고 있는 거지? 리베라는 월남전 참전 경험이 있는 베테랑 종군 기자였습니다. 전쟁터에서 생생한 비극을 목격했던 그의 감각은 윌로우브룩 스쿨 사건에서도 강렬한 경고 신호를 보내왔습니다. 이 학교 뭔가 숨기고 있어. 리베라는 이 직감에 따라 윌로우브룩 스쿨의 기록과 자료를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그 과정에서 발견한 건 이 학교가 정상적인 복지시설이 아니라는 단서들이었죠. 이상한 점은 한둘이 아니었어요. 왜 정부는 문제를 알고도 학교를 폐쇄하지 않는 걸까? 왜 학교는 언론의 접근을 극도로 꺼리는 걸까? 왜 내부 직원들의 퇴사율이 유독 높은 걸까? 이 모든 의문이 그를 행동으로 이끌었죠. 내가 직접 가서 확인해야겠어. 리베라는 학교 내부로 잠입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어요. 마침내 익명의 내부 직원과 연락이 닿았고 학교 건물의 열쇠를 손에 넣을 수 있었습니다. 그가 잠입한 학교의 모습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쓰레기와 오물 속에서 헐벗은 아이들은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고 영양실조와 학대의 흔적은 고스란히 아이들의 몸에 남아 있었죠. 리베라는 이 충격적인 장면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지옥 같은 이곳을 세상에 보여주겠어. 그는 그렇게 마음을 먹었죠. 얼마 후 리베라는 자신이 찍은 영상을 더블유에이비씨 티비를 통해 보도했습니다. 보도의 제목은 윌로브룩 최후의 대망신이었어요. 방송이 나간 직후 미국 전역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뱀굴을 닫아라! 이 외침은 그야말로 학교를 뒤흔들었고 마침내 강제 폐쇄의 길로 이어졌습니다. 곧이어 집단 소송이 제기되었습니다. 아이들의 인권을 짓밟은 책임을 물어 학교와 정부를 상대로 법정에서 맞서기로 한 거예요. 이 과정에서 학부모들이 얼마나 절박했을지 상상해 보세요.
자신의 아이가 겪은 끔찍한 고통을 되짚어가며 싸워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폐쇄까지 가는 과정은 순탄치 않았어요. 폐쇄 명령이 내려진 후에도 학교 측은 폐쇄를 연기하려는 시도를 계속했거든요. 시설을 개선하겠다며 시간 끌기를 했지만 국민의 분노는 더 이상 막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학교는 강제로 문을 닫게 되었고 그 안에서 고통받던 아이들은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윌로우브룩 스쿨이 폐쇄된 후 아이들은 새로운 학교나 복지시설로 옮겨질 기회를 기대했어요. 그런데 받아주는 곳이 거의 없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윌로우브룩 스쿨의 충격적인 실태가 세상에 알려지면서 이 학교 출신 아이들에 대한 낙인이 찍혀버린 거예요. 이 아이들은 간염에 걸린 위험한 아이들이야 라는 잘못된 편견이 퍼지면서 다른 학교들은 아이들을 받아주기 꺼려했습니다. 몇몇 학교나 복지시설이 아이들을 받아들이기는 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학교들은 충분한 예산도 전문 인력도 없었고 결국 윌로우브룩 스쿨과 비슷한 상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심지어 몇몇 학교는 운영 자체가 불가능해져 다시 문을 닫는 일도 발생했어요. 학교가 바뀌었을 뿐 상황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어요. 당시 아이들의 부모가 남긴 말입니다. 윌로우브룩 스쿨에서 살아남은 아이들은 간염, 영양실조, 정신적인 외상으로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사회가 이들을 외면했다는 점이었죠. 결국 많은 아이들이 복지의 사각지대에 내몰려 평생 제대로 된 교육이나 치료를 받지 못했습니다. 사건 이후 미국 전역에서 복지시설과 장애인 권리에 대한 논의가 폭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장애아동 교육법이 제정됐고 천구백구십 년에는 미국 장애인법이 통과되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출발점이 바로 윌로우브룩 스쿨 사건이었죠. 하지만 이런 법적 변화에도 불구하고 윌로우브룩 스쿨의 생존자들은 여전히 깊은 상처를 간직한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생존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법은 바뀌었지만 우리의 삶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 한마디는 윌로우브룩 사건이 남긴 아픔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지금 구독하지 않으면 더 중요한 사건들을 놓칠지도 모릅니다. 바로 구독하고 확인하세요.